네, 안녕하세요. 파이썬 기초부터 차근차근의 파기차차입니다. 어, 오늘은 옥션 최저가 항공 티켓으로 제주도 여행가기 프로젝트 세 번째인 어, 선택한 날짜의 항공 티켓 정보 받아오기 영상입니다. 어, 이전 영상에서 우리가 선택한 날짜의 티켓 정보를 어, 파이썬의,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파이썬의 셀레니움과 크롤링 기법을 어, 사용해서 그 정보를 가져와서 어, 엑셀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이번에도 먼저 바로 실행을 해보고 어떻게 동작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실행을 하면, 예, 소스가 이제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서 이제 어, 예, 크롬 드라이버를 예, 설정하는 어, 부분들 통해서 자동으로 이제 크롬 브라우저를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실행을 하고 그 코드의 어, 내용대로 이제 자동으로 이제 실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어, 이월 달의 금요일은 이제 십칠 일, 예, 십칠 일하고 이십사 일을 선택해서 그 정보를 가져오는 어, 지금 화면이 되겠습니다. 예, 지금 어, 셀레니움으로 화면을 클릭해서 이제 어, 보여준 다음에 이 정보를 예, 크롤링으로 이제 가져와서 어, 그 다음에 이제 파일로 이제 저장을 하게 됩니다. 예, 파일은 아직 이걸 지워보겠습니다. 기존 거를 지우고 예, 잘 저장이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바로 생겼습니다. 이월 십칠 일자 예, 파일이 잘 생겼고요. 어, 그 다음에 한 번 더 돌면서 이제 이십사 일자 예, 정보를 이제 가져오게 됩니다. 예, 안에 정보도 잘 이제 수집한 것으로 보입니다. 예, 지금 보면 이월 이십사 일자고요. 예, 크롤링해서 가져와서 예, 파일로 저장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럼 소스를 하나씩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처음에 예, 처음 실행한 부분이 이 부분이고요. 어, 먼저 소스는 관련된 모듈을 import를 해줍니다. 어, 처음에 데이트 관련된 거, 그 다음에 Selenium, 예, pandas, 예, 이런 식으로 이제 import를 해주고요. 요 앞에 부분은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던 영상과 동일합니다. 예, 금요일에 날짜를 구하, 구해서 이제 리스트에 담아두는 어, 그런 소스 코딩이었는데 이 부분은 이전 영상과 동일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첫 번째로 Selenium을 이용하기 위해서는 예, WebDriver의 크롬 하고 이 chrome driver 점 exe 파일이 어, 현재 디렉토리에 있어야 됩니다. 뭐 전체 경로를 지정해 주어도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현재 예, 이 현재 실행하는 디렉토리에다가 어, 파일을 넣어 주었습니다. 예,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되고요. 어, 간략하게 잠깐만 설명을 드리면 이 크롬 드라이버는 음, 구글에서 크롬 드라이브라고 치시면 이렇게 뜹니다. 그래서 맨 위에 거를 클릭해 주시면 예, 요 사이트로 넘어가게 되는데 어, 본인의 크롬 브라우저의 버전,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백십 점 영 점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예, 저 같은 경우에는 크롬 버전이 백십 점 예, 영 점 오사팔칠팔. 근데 오사팔칠팔하고 정확하게 맞는 건 없는데 가장 비슷한 거를 예, 선택해서 어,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요걸 선택하면, 요걸 클릭하면 이제 요 사이트로 넘어가게 되는데 저희는 윈도우 환경에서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어, chrome driver underbar 윈삼이 점 zip 요걸 다운로드 받아서 압축을 푸신 다음에 압축을 푸신 다음에 여기다가 해당하는 경로에다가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요거를 이, 어, 수집 후 텔레그램으로 보내기 여기다가 넣어놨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처음 실행할 때 예, 텔레그램 보내기 요, 요 밑에서 실행했습니다. 밑에서 실행해야 어, 소스를 설정할 때 이렇게 이렇게 전체 경로를 안 주고 그냥 어, 상대 경로를 줘도 어, 동작을 하게 됩니다. 예, 이렇게 크롬 드라이버를 설정을 해주시고 J는 해당 월의 주차수인데 예, 저희가 처음에 실행할 때 스타트를 이월 십이일, 오늘 날짜가 이월 십이일인데 십이일부터 이십사일로, 이십사일까지, 이십사일도 상관없습니다. 이십팔일로 하겠습니다. 예. 이십팔일.
아, 이십팔 일이면 요 사이에 금요일을 이제 잡아야 되는데 십칠하고 이십사 두 개가 있습니다. 예. 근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첫 주차, 둘째 주차, 셋째 주차, 넷째 주차이기 때문에 이 주차가 이미 지난 거는 예, 클릭이 안 돼요. 옥션 그 항공 티켓 설정할 때 티켓이 서, 어, 설, 클릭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부터 클릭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삼 번부터. 그래서 이 해당 월의 주차수를 표시한 제이 변수를 삼으로 표시를 한 겁니다. 어, 잠깐 보시면 예, 여기에서 이미 삼하고 십은 이제 지났잖아요. 오늘이 십이 일이니까. 그래서 이 두 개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주차수 같은 경우에는 어, 요걸 클릭한 다음에 이 검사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선택이 되는데 요걸 오른쪽 클릭해서 카피에 copy XPath, copy XPath를 선택해 주시면 노트패드에서 한번 붙여서 넣어 보겠습니다. 예, 이렇게 생겼고요. 요 값을 예, 요 XPath에다 넣어준 겁니다. 어, 지금 요 이월 삼일자 선택한 건데 요 부분하고 동일할 겁니다. 예, 어, 지금 요 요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요게 이제 주차별로 계속 숫자가 하나씩 증가하기 때문에 어, 저희는 삼 주차인 j equal 삼을 넣어준 것이고, 예, 여기가 이제 삼 주차니까 삼이 되겠죠. 삼. 예, 그래서 삼부터 시작했다 아, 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그, 그러면 이 프라이데이에는 총 두 개가 어, 저희가 기간을 이월 십이일부터 이십팔일로 주었기 때문에 금요일이 두 개가 나옵니다. 아, 여기서 보시면 예, 이 두 개가 나오고요. 그래서 어, Fridays list에는 총 개수가 이제 두 개가 들어가는 거죠. 두 개가. 그래서 이 K에는 첫 번째는 이월 십칠일이 들어가고, 예, 두 번째는 이월 이십사일, 이 두 번이 들어가면서 어, for loop를 두 번 돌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예, 이 주의할 점이 셀레니움 이제 크롬 드라이버를 이용해서 이제 자동으로 실행해 줄 때는 항상 타임 슬립을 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어, 실제로 페이지가 뜨기 전에 어, 미리 이제 클릭을 해버리면 그 페이지가 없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오류가 발생합니다. 그래서 항상 타임 슬립을 어, 적정한 그 시간 어, delay를 주셔야만 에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time sleep을 이제 저는 보통 이 초 정도 주는데요. 이 초 주, 주고 그 다음에 해당 예, URL, 기본 유알엘을 가져와서 어, 그리고 나서 이제 XPath로 어, 그 HTML 태그를 하나씩 하나씩 클릭해 줍니다. 예, 방법은 저는 이제 그 find, find element라는 함수 안에 by.xpath 키워드를 이용해서 예, 해당 태그를 넣어주고 점 클릭 함수를 호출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해당 그 태그를 클릭하는 어, 그런 효과가 있게 되고요. 그래서 처음에 어, 보시다시피 좀 작게 해보겠습니다. 화면을 지금 좀 커가지고 어, 좀 보기가 불편한데 예, 이렇게 돼 있고요. 어, 처음에 클릭하는 게 국내 항공을 클릭합니다. 그래서 여기 국내 항공을 클릭하게 돼 있고요. XPath. 그 다음에 편도 가는 날, 어, 그 다음에 편도, 예, 가는 날, 어, 그리고 날짜. 가는 날을 선택하면 이제 날짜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이제 이런 날짜들을 선택해 주게 됩니다. 날짜가 있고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검색하기. 그리고 나서 선택하고 나면 그다음에 이제 검색하기 버튼을 누르는 거죠. 이런 것들은 모두 이제 XPath로 어, 그 태그의 위치를 찾아주면 됩니다. 검색하는, 어, 검색하기 같은 경우에도 예, 우클릭한 다음에 검사 누르시고 여기서 XPath 예, 요 복사한 다음에 한번 더, 어, 맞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일사사 A span 일사사 A span. 예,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XPath로 찾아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이 검색하기 누른 다음에는 대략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걸리고 나서 그 티켓 정보를 list up 해주기 때문에 저는 이제 십오 초 정도의 delay를 주었습니다. 네, 다음은 파이썬 크롤링을 이용해서 앞서 셀레니움을 이용해서 이제 화면들을 어, 저희가 이제 어, list up까지 해놓은 그 화면의 내용을 이제 가져오는 어, 그런 방법이 되겠습니다. 먼저 브라우저, 예, 요 위에 크롬 드라이버에 설정한 이 브라우저의 예, page source를 이용해서 그 HTML 소스 변수를 이제 어, 잡아주었습니다. 담아두었고요. HTML 소스를 어, html 점 parser로 좀 이렇게 가공해서 예쁘게 그 해당하는 어, HTML 부분만 좀 가져오게 어, 설정해 두었습니다. 이 SOAP 변수에다 담아 두었고요.
이, 어, 이거부터는 이제 크롤링을 이용해서 이제 필터링해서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어, SOAP 객체의 find 함수를 이용해서 어, 실제 이제 클래스가 요것인 것. 이 find는 여러 개를 가져올 수 있는 거고, 아, 아, 하나를 가져올 수 있는 거고, find all은 여러 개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SOAP 객체의 find 함수를 이용해서 이 클래스가 요것인 거 하나를 갖고 와서 그 중에서 어, find 어, all 함수를 이용해서 예, 이 클래스가 요것인 것들을 다 아, 가져오겠다 해서 그것을 티켓 리스트에 담아두겠다 아, 라는 이야기인데 요걸 한번 어, 예, 보겠습니다. 예, 국내 항공 편도에 예, 이월 십칠일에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검색하고 예, 첫 번째 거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 선택이 됐는데 예, 요 위로 한번 살짝 올려보시면 이게 전체 선택이 됩니다. 전체 선택. 그 다음에 이 티켓이 지금 하나가 선택이 됐는데 하나가 선택이 되는데 요 li 태그 위에 바로 올리시면 예, 지금 전체가 선택이 된 걸 볼 수가 있죠. 이 위에도 그렇고. 그러면 요 둘 중에 하나라고 이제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선택한 거는 예, simple bar contents의 클래스를 이제 선택한 건데, 음, 예, 여기서는 이제 그 이 di 클래스의 simple bar contents 요거로 잡아준 겁니다. 예. Simple 붙여놓 보면은 simple bar contents가 예, 전체 요 소스에서 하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find 함수를 사용을 해준 거고요. 여기에서 다시 이제 필터링을 걸어준 겁니다. 보면은 li 태그가 티켓 하나하나의 정보를 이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보시면은 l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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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 예, 요게 티켓들의 하나하나의 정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div의 어, 클래스의 simple bar content로 어, 이 티켓 정보를 다 가져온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가져오는 겁니다. 그래서 네, 여기서는 offer list item srp 뭐 result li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똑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걸 한번 복사해서 여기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예, 굉장히 많죠. 칠백칠십오 개, 티켓이 칠백칠십오 개가 있다는 얘기고요. 예. 그래서 요 칠백칠십오 개를 가져와서 하나씩 하나씩 티켓 정보를 이제 수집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티켓 리스트에는 아까 그 칠백칠십오 개의 티켓 정보가 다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예, 그런 다음에 어, 테스트로 어, 잘 되는지 보기 위해서 일단 하나만 어, 테스트를 해본 겁니다. 티켓 리스트의 타입을 보니까 예, 아, 칠백칠십사 개네요. 예, 칠백칠십사 개였고 타입을 보니까 아, result set 타입, 예, result, 예, result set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예, 개수를 보니까 칠백칠십사 개입니다. 아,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위에 티켓 리스트의 영 번째, 영 번째가 예, 요거, 요거죠, 요거, 요거. 예, 영 번째가 예, 리스트의 요겁니다. 요거. 요거를 가져와서 요렇게 뿌려줬습니다. 이렇게. 예, li 태그 전체를 뿌려준 거죠. 근데 이렇게 보면 너무 이제 어지럽거나, 어, 너무 이제 우리가 보기가 어렵기 때문에 요거를 다시 영 번째 find로 또 찾아냅니다. div의 클래스가 어, 요거인 거. 네. 이렇게 된 거는 보통 이제 이 항공사, 회사, 시간, 어, 그 다음에 뭐 이게, 어, 여기 보시면은 네. 항공사, 시간, 뭐 좌석 구분, 판매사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하나씩 구분해서 가져오기 위해서 find로 어, 지금 이 클래스를 구분해서 어, 가져오고 있습니다. 클래스의 텍스트의 스트립이라고 하면 어, 예, 좀 느려서 만약에 요 엘아이에 엘아이에 지금 이게 어, 항공사입니다. 항공사. 요거 선택하면 이 항공사만 선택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요것만. 예, 항공사만 선택된 것을 볼 수 있는데 여기에 텍스트는 에어서울로 돼 있고 예, 스트립을 하면 요 밑에 이제 공간이 또 있습니다. 공간 끝에 서울하고 한 칸 띄고 이렇게 돼 있는데 이 공간들을 없애줍니다. 스트립 하면. 예. 예, 그래서 그 텍스트만 가져와서 어, 이제 뿌려주게 되는 거죠. 그러면 여기에 에어서울이라고 이렇게 뿌려줍니다. 에어서울 이렇게. 예. 요 밑에 거는 이제 select를 select 함수를 이용해서 그 에어서울을 가져온 건데 이게 똑같습니다. 동일하게 어, 사용할 수도 있고 이건 기호에 따라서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어, select보다는 좀 find가 좀 더 이제 어, 쉬운 것 같아서 find를 사용해서 가져오겠습니다. 그래서 select를 사용해서 사용해도 동일하게 가져온다. 어, 그 다음부터는 동일하게 이제 시각, 그 다음에 뭐 좌석 구분, 그 다음에 뭐 여행사, 예, 이런 것들 몇 개나 남았는지, 가격이 얼마인지 이런 정보들을 하나씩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동일하게 find의 div 태그에 뭐 타임, 예, 타임이면 예, 여기서 보시면 예, 타임이죠, 타임. 타임을 열어보면 이것도 시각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공육 시 땡땡. 근데 양쪽에 예, 공, 공, 어, 공백이 있기 때문에 요걸 이제 스트립으로 제거해 준 겁니다. 그래서 공육 시만 이제 찍어주도록 여기 보시면 이제 예, 이렇게 돼 있죠. 음. 예, 공육 시만 있는 줄 알았더니 밑에 보니까 예, 이렇게 돼 있네요. 공육 시하고 공칠 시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텍스트로 하고 공백을 제거해주면 예, 이렇게 찍힙니다. 이렇게. 예. 그 다음에 할인석 또 마찬가지로 그 레벨, 그 다음에 vendor, 뭐 씨투, 프라이스 투, 예, 이렇게 해서 찍어보면 이렇게 이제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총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가 잘 찍힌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우리는 어, 그 정보들을 pandas 어, 데이터 프레임 형태로 어, 만들어서 엑셀 파일로 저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걸 각각의 일단 그 리스트로 예, 어, 만들어줍니다. 컴퍼니, 뭐 시각, 아, 그 다음에 예, 좌석 구분, 그다음에 vendor, 예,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어 주고요. 요거를 이제 티켓 개수만큼, 티켓 개수만큼 이제 루프를 이제 돌려줍니다. 어, 그리고 어, 예, 그리고 루프 안에서 그 각각 하나의 li 태그들을 처리를 해줍니다. 앞서 이제 어, 저희가 테스트로 진행해 보았었는데 뭐 잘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그 처음에 티켓 리스트의 영 번이 아까 에어서울 쪽, 예, 그 첫 번째에, 예, 보시면, 예, 요거죠, 요거, 요거 첫 번째 거, 어, 첫 번째 거에 각 column들의 정보를 예, 담아둡니다. 앞서 어, company 요거는 이제 그 어, 리스트고 요거는 이제 변수에다 이제 담아둡니다. 첫 번째 것을 예, 담아둬서 각각의 어, 일단 뿌려주고요. 처음에 뿌린 것만 하나만 보겠습니다. 예, 처음에 이렇게 이렇게 뿌려지는 거죠. 이렇게 예, 첫 번째 게 뿌려지고 나서 그것들을 앞에 선언했던 그 리스트에 append 함수로 담아둡니다. 그러면 총 칠백사십사 개가 이제 들어가겠죠. 요 안에 다 들어가고 어, 최종적으로 다 끝나면, 정상적으로 끝나면 그 저희가 이제 pandas 어, 데이터 프레임을 이용해서 어, 엑셀에 저장할 건데 일단 column이 없기 때문에 column을 하나씩 지정해 줍니다. company는 항공사로, time은 이렇게, 뭐 레벨은 좌석 구분으로, vendor는 판매사로 이렇게 이제 지정을 해주고 그 어, pandas의 데이터 프레임에 어, 요 지정해 준 것, 지정해 준 것을 요건 이제 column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고 요 company나 time이나 이런 것들은 앞에 저희가 만들었던 그 리스트가 이제 출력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pandas의 데이터 프레임 함수에 이 pd underbar data를 넣어주게 되면, 넣어주고 나서 어, 요걸 출력하게 되면 이제 이런 형태로 출력이 됩니다. 이런 형태로. 예, 이런 형태로 출력이 되는데 요거를 이제 엑셀에다 넣, 넣은 거죠. 여기는 엑셀로. 엑셀의 어, 명칭은 요 K는 아까 그 날짜 형식이 됩니다. 날짜 형식. 그래서 어, 이공이삼 다시 공이 다시 뭐 십칠 이렇게 되겠죠. 여기 보시면 예, 이공이삼 다시 공이 다시 십칠 점 엑셀 이렇게 이제 파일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 다음에 j equal j 플러스 일 해서 다시 한번 더 도는 거죠. j가 이제 사가 되면서 총 예, 여기서 j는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필요한 것은 요, 음, 그 해당 월에 마지막 주차 요, 요, 어, 날짜를 클릭해야 되기 때문에 요, 요거 때문에 이제 j 플러스 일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돌면은 실제로 이제 파일이 생성이 되고, 어, 예, 이렇게 어, airline ticket result 날짜 이렇게 형식으로 이제 어, 파일이 생성이 되고 열어보면 예, 앞서 말씀드렸던 그 데이터 프레임 할 때 column을 지정을 해줬는데 항공사, 어, 출발 도착 시간, 예, 좌석 구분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이 column에 예, 그 맨 위에 그 column 그 명이 이제 어, 생성이 되고 그 이후에 아랫단에 예, 요 데이터 프레임 앞서 이제 저희가 리스트에 담아두었던 그 변수들이 이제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칠백사십사 개가 맞는지 한번. 네, 요거는 아마도 그 전에 실행했던 것 같아서 이게 실행할 때마다 개수가 조금씩 달라집니다. 누가 이제 구매해서 그 티켓이 사라지면 그 개수가 이제 없어지기 때문에 요것은 조금 숫자가 달라질 수는 있습니다. 네, 현재는 필터를 걸지 않아서 전체 예, 시간대, 이제 싼 가격부터 이제 전체 시간대가 다 나오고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우리가 선택한 날짜에 어, 티켓 정보를 어, 파이썬의 셀레니움으로 어, 자동으로 브라우저를 띄워서 이제 클릭 클릭한 다음에 그 화면의 정보를 크롤링 기법을 이용해서 가져와서 엑셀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다음 영상에서는 이 시간들이 지금 전체 시간들이라 저희가 원하는, 원하지 않는 시간들도 상당히 많은데 시간 필터링을 해서 원하는 시간대에 어, 티켓만 가져와 보는 어, 그런 방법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내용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